지금 일곱 시쯤 됐고요. 음, 아침을 뭘 먹을까 시장을 한번 가보려고요. 뭐 특별한 게 있으면 좀 사고. 여기가 버스 타는 곳이에요. 여기서 세부 가는 버스를 타면 돼요. <laughs> 저도 언젠가 여기서 타고 세부를 갈 겁니다. 그 뒤쪽으로 가면 시장이 있어요. 일단 시장 가서 특별히 살 게 있나 좀 보고 <laughs> 그냥 한 바퀴 돌아보자고요. 어, 저희가 어제 저 환장했던 곳. 그리고 뒤쪽으로 돌면 커다란 나무가 하나 있어요. 어, 토마토를 하나 사볼까?
Only two?
야.
Pin.
토마토 두 개 사봤습니다. 십오 페소 두 개. <laughs> 크리스마스 장식품. <laughs> 아, 살 게 없다. 살 게 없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 사는 거겠죠. 어, 여긴 뭐야? 아, 여긴 작은 커피숍 같은 데인가 봐요. 커피를 끓여주고 물을 끓여서 커피를 해주네. 망고를 하나 사볼까? <laughs> How much is just one mango?
One six, uh, one mango.
Yeah.
I will. It's forty, sir.
뭐지?
Yes.
망고 너무 비싸네요. 사십 페소 하나에. 저번에 팡라오 갔을 때 샀을 때가 하나에 이십 페소 정도였던 것 같은데. 큰 망고. 커피 믹스? One. <laughs> 아니, 커피 믹스가 저쪽에서는 삼 페소거든요. 그리고 딴 데서도 사- 항상 삼 페소에 샀어요. 왜 사 페소냐니까 여기는 세가 비싸서 사 페소 받아야 된대요. <laughs> 빵을 일단 삽시다. One. 달달한 거, 달달한 빵. 아, 뭐 먹지? Hi. <laughs> 어, 빵이 금방 만들었나봐. 따끈따끈해. <laughs> 아, 이걸로 안 돼. 뭔가 더 사야 되는데. 아, 바나나는 저 뭐지?
Coconut ako. Not coke.
아, 이거 먹고 싶은 이 소스랑 해서 해놓은 건데 아직 안 만들었다고 없대요. 잠깐만, 계란을 사자. 아, 만만한 게 계란이야. 프라이 말고 삶은 계란. 삶은 계란 있네. 이거. 새우도 있네. 오, 따뜻해, 따뜻해. 어, 새우도 맛있겠다.
twenty.
어, 이건 비싸다. 이십 페소나 받네. 그리고 없어요. 다 샀어. 이건 요리하는 거니까 좀 기다려야 되고. 어, 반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반대쪽 바깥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. 뭐가 있나? <laughs> 어, 저기도 식당이 있구나. 네, 평범한 동네길. <laughs> 갑시다, 이제. 바나나 요리 다 됐겠지.
Margarine.
마가린. <laughs> 저 여기다가 이 소스를 발라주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근데 그게 아니야. 그냥 설탕을 뿌리든지 마가린을 하든지 케찹을 하든지 정하래요. <laughs> 그냥 이거 바나나 튀김이잖아. <laughs> 십이 페소.
Thank you.
Salamat. 바나나도 하나가 아니라 두 개야. <laughs> 이 잘못된 언어의 소통 어쩔 거야. 자, 이제 들어가서 먹어봅시다.
보기에는 꽤 <laughs> 푸짐한 아침. 어, 되게 맛있어 보인다, 이렇게 보니까. <laughs> 너무 뚱뚱하다. <laughs> 안 접혀. 음, 특이한 조합. 음, 음, 맛있네. <laughs> 음, 토마토가 우리나라에서 먹으면 안에 뭐 수분 같은 게 많잖아요. 많이 없어요. 음. 그래도 맛은 뭐 토마토. 바나나튀김은 <laughs> 이상한 맛이 나. 다른 음식 냄새가 나요. 이걸 만든 냄비에 뭐 다른 음식을 만들었었나 봐요. 그래서 다른 음식 맛이 조금 나요. 뭐 기름일 수도 있고 그릇일 수도 있고 소스일 수도 있고 밀가루 반죽일 수도 있고. <laughs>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 안에 있는 게 우베래요, 우베. 약간 자주색 같은 건데 자주색 참마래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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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고구마 종류겠죠? 고구마 종류로 있는 거겠죠? <laughs> 몰라, 몰라, 몰라. 일단 먹어. 요거 하나 남기고 깔끔하게 먹었습니다. <laughs> 설거지 해야지. 피크 갈 거예요. 피크. 산 꼭대기. 어, 무슨 피크? 오스메냐 피크? 오스메냐 피크랑 근처에 또 다른 피크가 있대요. 거기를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 가는 데 한 두 시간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천천히 오늘은 산을 <laughs> 세부에서 가장 높은 산을, 가장 높은가? 그건 모르겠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우, 뜨겁다. 바다 너무 이쁘지 않아요? 이런 바다를 보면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자, 이제 갑시다. 너무 멋지지 않아요? 와. 아, 그나저나 날씨가 너무 흐려서, 아, 전망은 둘째치고 비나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제발 하늘아. <laughs> 여기 날씨가 <laughs> 여름 같지 않고 <laughs> 우리나라 봄이나 가을 날씨 같아. 산에 높은 곳에 올라와서 그런가 봐요. 아, 자, 여기가 입구네요. 이름 적고. 어, 여기 들어가려면 가이드피 백 페소가 필요해요. 근데 이게 그룹당이에요. 한 명당이 아니라. 근데 제가 지금 <laughs> 돈을 많이 안 가져왔어요. 깜빡 잊고. 그래서 지금 백오십 페소밖에 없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오신 필리핀 분들하고 같이 <laughs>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사십 페소 낸다고 그랬거든요. 이분들하고 같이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미안하고 황당하고 좀 그렇다. <laughs> 아, 돈을 왜 안 갖고 왔지? 쭉 올라가야 되나 봐요. 많이 올라가야 되는구나. <laughs> 운동화 신고 길 잘했네요. 지금 계속 걸어가면서 뒤쪽을 보고 있는데 <laughs> 정말 멋있어요. <laughs> 자, 여러분은 올라가서 한 번에 보는 걸로 해요. 어, 양배추를 키우나? 양배추야, 양배추, 양배추. 저 위가 끝인가 보다. 다 올라왔습니다. 여기가 끝입니다. 여기는 천칠십이 미터, 세부에서 가장 높은 곳. <laughs> 와. 자, 저 위에 올라가면 가장 높은 곳이에요. 아싸, 아싸, 아싸. 여기 가장 높은 곳. 아, 씨. 저게 더 높은데, 여기보다? 저게 더 높은 게 맞대요. <laughs> 근데 저기는 올라가기가 힘들어서 구름이 다 가리고 있어. 안 보여. 저기는 지금 보이거든요. 저쪽은 바다가. 근데 여기는 구름에 다 가려서 안 보여 지금. 이 구름이 지나가야 되는데. 와, 장관이다. 여기 정말 꼭 한번 올라오세요. 아, 날씨가 좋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아쉽긴 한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인 거지. 아, 저쪽에 보이는 섬이 보홀이래요, 보홀. 저게 보홀이면 세부는 저쪽에 있을 거, <laughs> 저쪽에 있겠죠? 오케이. <laughs> 내려갑니다. 아, 더 있고 싶은데. 아, 가이드가 있으면 이렇다니까. <laughs> 더 오래 있고 싶어도 아쉽네. <laughs> 내려갑시다. 저기 저 내려가는 길이 보이네, 이렇게. <laughs> 아, 이쁘다. 정말 이쁘다.
내려오면서 보는 마을도 이쁘고. 도대체 이게 가이드가 왜 필요한 거야? 그냥 쭉 올라갔다 내려오면 되는데 있고 싶은 만큼 있다가 조금은 불합리해. <laughs> 그렇지 않아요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걷는 거 한 십오 분, 십 분 걸은 것 같아요. 네, 걷는 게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힘들고 그러지 않아요. 조금만 올라가면 돼요. 완만하게 그냥. 네. 오, 오, 이 꽃들이 많네, 안에. 빨간색 꽃들. 이쁘다.
Yeah, three times.
오토바이 타러 왔는데 저기 계신 분이 <laughs> 저기 계속 필리핀 말로 뭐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필리핀어라고 했더니 정말 계속 필리핀 말을 하셔가지고 아, 아 웃겨. 저분이 이분.
Closer, closer, closer. Game, game.
어. 카지노 피크?
Casino Peak?
야.
There. Kamsahamnida.
감사합니다.
Oh, kamsahamnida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근처에 카지노 피크라고 있대요. 그래서 카지노 피크까지 들렸다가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자, 출발. <laughs> 무슨 알프스 같아. 동양의 알프스. 세부의 알프스 같은 느낌? <laughs> 바다가 보이는 알프스. <laughs> 갑시다. <laughs> 아, 여기라는데 여기다가 아, 써있네. 어? 여기 카지노 피크가 아닌데? 이게 뭐야? 퉁상간 피크라고 돼 있는데? 여기 아닌가? 이름 적고, 아, 여기 원래 이름이 녹상한 피크래요. 여기 지역 이름이 녹상한인데 카지노로 바꿨다고 그러시네요. <laughs> 친절하게. <laughs> 자, 여기는 가이드 없이 올라갈 수 있대요. 다행이죠? 입장료 오십 페소 냈고요. 그냥 천천히 올라가면 되는데 조심해서 올라가라네요. 어디까지 올라가느냐고 물어봤더니 저기 끝까지 <laughs> 올라가야 된대. 지금 제 수중에 돈이 한 칠십 페소밖에 안 남았어요. 가다가 간단하게 과자를 하나 먹고 <laughs> 늦은 점심을 먹어야 될 것 같아. 아, 배고파 벌써 지금 나는. 와, 저까지 언제 올라가지? 와, 근데 정신을 죽인다. 아, 이것은 공룡의 뼈? 어, 이 수많은 공룡의 뼈들 같은 <laughs> 돌들. 죄송합니다. 걸어가는 길이 꽤 특이하네. 돌들이 특이하네. 아.
올라오다 보니까 다 올라온 것 같은데? 어우, 다 온 것 같아. 금방 온다. 생각보다. <laughs> 아, 아, 봅시다. 와, 씨. 아, 멋있어, 멋있어. 그 보홀에서 봤던 초콜릿 있잖아요. 초콜릿 힐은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여기가, 여기가 진정한 초콜릿 힐이에요. 아까 오스메냐 피크 있을 때는 바다가 많이 안 보였는데 지금 바다 많이 보이네요. 너무 이쁘다. <laughs> 근데 아까 깃발은 어디 있었지? 밑에서 봤을 때 깃발이 있었는데 이쪽으로 더 가는 길이 있나? 아, 아 여기가 더 높네. <laughs> 오, 바로 엄청 불어. 와, 여기가 진짜였구만. 가장 높은 곳은 저긴데, 음, 저긴 안 갈게요. 위험해. 이 길을 따라가는 게 <laughs> 위험해. 위험한 짓은 하지 맙시다. 여기도 충분해. 아, 앉자. 아야, 아야, 오십 대. <laughs> 최고. 좋네요. 확실히 가이드가 없으니까 느긋하게 <laughs> 시간을 보낼 수 있잖아요. Bye. 다 내려왔고요. 이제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. 돈이 없어서 <laughs> 어, 숙소로 돌아가야 돼요. 아까 들어와서 <laughs> 잠깐 누웠는데 자버렸어요. <laughs> 지금 일곱 시에 벌써 밥 먹으러 나왔고요. 저녁은 여기서 먹으려고요. 저번에 그 돼지고기 먹었잖아요. 오늘은 치킨 먹으려고. 치킨. 치킨 inasal?
Chicken inasal? one hundred six.
Six mine?
Yes.
<laughs> 고추는 뭐지? 물어봐야겠다. 가위 갖고 왔어요. 자르려고. 소스에다가 가위로 자를게요. 라임. 백육 페소입니다. 백육 페소.
음, 소스를 엎었습니다. <laughs> 어떡하지? 자, 다시 먹겠습니다. 음, 맛있네. <laughs> 치킨도 괜찮고 소스도 괜찮네요. 음, 약간 단맛도 있고 약간 짠맛도 있고 그 후추 넣어가지고 약간 매콤한 맛도 있고. 음. 어, 콜라 하나 먹어야겠다. 콜라, 콜라. 콜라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음, 먹다 보면 금방 다 먹는다. 다 먹었어요. 없어. <laughs> 양이 왜 이렇게 적지? 아, 아, 이걸로는 안 될 것 같아. <laughs> 아, 나가서 간단하게 뭐 빵이라도 하나 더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점심도 거의 안 먹다시피 했거든요. 숙소 와가지고 과자 쪼가리 하나 먹고 안 먹었거든요. 그냥 자느냐고. 자, 이제 나갑시다. 빵 사왔습니다. 빵. <laughs> 빵, 그리고 커피. 이렇게 해서 마무리. 디저트. <laughs> 음, 오늘 오스메냐 피크 갔다 왔잖아요. 근데 혼자 오면 가이드피 백 페소 내는 거 좀 아까워요. 좀 기다리면 외국 애들 좀 많이 오거든요. 외국 애들하고 얘기해가지고 같이 조인해가지고 돈을 좀 나눠서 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일단 들었고요. 오스메냐 피크는 꼭 가시고요. 그리고 바로 옆에 카지노 피크 거기도 정말 괜찮았거든요. 꼭 가시고요. 음. 오늘은 빵, 디저트 먹으면서 인사드릴게요. 음, 오늘 되게 피곤한 <laughs> 하루였고요. <laughs> 정말 피곤해요. 오토바이 타는 게 의외로 피곤하네요. 왕복 저는 네 시간 걸렸거든요. 여러분도 피곤한 하루 보내셨을 텐데 좋은 밤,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그럼 다음에 봐요. 음.